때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종강을 한 어느 날 RG 팀장 혜진은 심심했다. 그래서 RG 팀원들에게 전원 이메일을 보내기로 하는데 그 이메일의 내용은
네, 안녕하십니까, RG 여러분. 당황하셨죠? 당황하지 마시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종강에서 방학하고 너무 심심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미컴과 친구들에게 여러분이 방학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저희 한번 영상을 보내서 다 같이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션을 드리는데 여러분의 방학 일상 재밌는 부분 담아서 저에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재밌는 영상들 많이 기대를 하고 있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RG 여러분들 영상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또 만나요.
철없는 팀장의 이메일로 인해서 RG 팀원들은 모두 방학에 쉬지도 못하고 이메일을 통해 자신의 미션을 수행하게 된다. RG 팀원들의 브이로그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종강을 하고도 놀러 왔는데요. 저희가 지금 뭘 먹으러 왔냐면요. 뭘 먹으러 왔죠?
저희가 저번 주부터 엽떡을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송도까지 와서 엽떡을 먹으러 왔어요.
음식이 나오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떡볶이가 나왔는데요. 대박이야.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저희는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요. 짜잔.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디저트를 조지러 카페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자, 저희는 카페 앞에 도착했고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너무 맛있겠죠?
야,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해요. <laughs> 풀 먹을래. 자, 아. 음. 지금 홈플러스에 와가지고 이걸 샀는데요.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저는 짱구를 뽑고 싶어요. 저는 이, 이게, 이 짱구를 뽑고 싶습니다. 아! 아! 나 얘인데.
우리 예감이 다 틀렸어.
아, 나왔어요.
안 갖고 싶은데.
어, 나도 모에삐인데?
음. 어? 왜? 왜 뭐야?
아, 저거 모에삐 아니야?
아, 뭐야.
아, 사고 나왔어.
짜증나.
아, 이거 뭐야.
진짜 개 짜증나.
이게 뭐예요?
점심시간 돼서 점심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제 밥 먹고 자러 가요.
신기하고 이거 사기 잘했네. 튀지 않네.
와. 양말 열두 켤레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지 팀장 홍혜지입니다. 제가 마스크를 쓴 이유는 제가 여기에 왕뾰루지가 나가지고요. 오늘은 제가 일탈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여러분께 미션을 드려놓고 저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노래방에 가고 만화 카페에 가고 <laughs> 일탈을 한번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이게 저의 최대 일탈인 점 여러분도 많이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나정희 교수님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듣고 락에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락을 좀 노래방에서 땡겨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밴드는 푸파이터즈인데요. 푸파이터즈 노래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푸파이터즈 노래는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없네요.
어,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패닉 앳 더 디스코의 High Hopes. 이걸 한번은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일탈 벌써부터 성공적인 느낌이 듭니다. 우리 과 교수님들 중에 락덕 교수님들 굉장히 <laughs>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혹시 저 같은 락 어린이에게 추천할 락 밴드가 있다 하시면은 댓글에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도 거르지 않고 명곡을 찾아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고요. 미컴과로서 만화책이 어느 효능이 있는가.
노래방을 하고 만화 카페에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가 다른 분들도 책을 읽는 곳이라서 조용히 해야 되기 때문에 후시 <laughs> 녹음으로 제가 만화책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뭘 읽으러 왔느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책 데스노트를 읽으러 왔습니다. 데스노트 모르시는 분들 없죠? 사람의 이름을 적으면 죽는 노트입니다. 이게 매스컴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 주인공이 이름을 범죄자 이름만 적어요. 자극적인 소재잖아요. 그래서 시청률을 위해서 매스컴이나 예능 방송 같은 데서 자꾸 그 얘기를 해요. 시청률을 높이려고. 이게 당연히 지금에서는 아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싶지만 막상 그 산업에 가보면은 정말 고민이 깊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청률을 높이는 게 일 등 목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이 만화책 읽다 보면 아 그래도 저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 내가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단순히 돈을 벌려고? 아니면은 나는 양심을 지키고 내 의지대로 살아가겠다. 뭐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미콤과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오타쿠 경력 길지만 이 데스노트만큼 재밌는 만화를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